안녕하세요. 며칠 있다 작업 들어갈 남천나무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있는 남천나무는 1m 이상으로 한 1m 20 전후로 되고 있습니다. 올해처럼 이렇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 남천나무입니다. 색깔이 가을, 겨울 이렇게 되면은 색깔이 이렇게 물이 듭니다. 단풍이 들습니다. 단풍이 들어서 또 가을, 겨울 되면 빨갛게 또 이렇게 열매도 있잖아요. 열리는데 더 진하게 빨갛게 익어갑니다. 남천나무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사이즈는 30, 40, 뭐 50, 1m, 뭐 80, 뭐 1m 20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최소 3일 전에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수량은 저희가 최소 200주부터 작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나무는 남천나무입니다. 울타리용으로 최고 인기 있는 남천나무입니다.